가을무가 나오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어떻게 뭘 만들어도 맛있는 달고 시원한 가을무라서 든든합니다. 제가 깜빡하고 차에다 근육을 놔두고 와서 그런데 성인 남성 팔뚝만한 2kg짜리 무 1개를 준비해주세요. 준비한 무의 껍질은 벗겨주세요. 영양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사용하셔도 되지만 오독오독한 식감을 위해서는 무 껍질을 벗겨주세요. 이렇게 껍질 벗긴 무는 1cm 정도의 두께로 썰어주세요. 화면에 보이는 정도의 두께로 썰어주신 다음에 다시 1cm 정도 두께로 채 썰어주세요. 이 두께보다 가늘면 오독오독 꼬들거리는 식감이 없고 이보다 두꺼우면 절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무채를 다 썰었으면 절여주기 위해서 소금 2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 믹싱볼이 작아서 불편해 보이지만 제 타고난 그릇이 작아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런 건 고치기가 힘듭니다. 이제 여기에 물엿을 넣어주세요. 물엿 500g을 넣어주시는데요. 삼투압 작용으로 무가 가지고 있는 수분을 빠지게 해서 무말랭이보다 더 오독오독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물엿의 단맛은 거의 스며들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3시간 정도 절여주세요. 30분 정도만 지나도 이렇게 무에서 물이 많이 빠져나오는 게 보입니다. 절이는 중간중간에 위아래를 한두 번 뒤집어주세요. 절여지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먼저 까나리 액젓 2스푼을 넣어주시고요. 덜 짜면서도 감칠맛이 첨가된 참치액이나 또는 어간장을 2스푼 넣어주세요. 맛술 역시 2스푼 넣어주시고요. 판매용 매실액을 4스푼만 넣어주세요. 고춧가루는 총 8스푼을 넣어주시는데요. 진하면서도 먹음직스러운 색감을 위해 굵은 고춧가루 4스푼과 고운 고춧가루 4스푼 각각 나눠서 넣어주세요. 물론 집에서 사용하는 중간 고춧가루 8스푼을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물엿으로 절여도 무는 달지 않으니까 설탕 2스푼을 넣어서 단맛을 더해주세요. 여기에 다진 마늘을 1스푼 반만 넣어주시고요. 다진 생강을 1작은스푼 넣어주세요. 생강은 생략하셔도 괜찮습니다. 가을무가 제 아무리 맛있어도 채소는 채소입니다. 소고기 다시다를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아주 낮게 깎고 또 깎아서 1스푼 넣어주세요. 이렇게 감칠맛을 더해줘야 전문점 식당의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양념을 잘 섞어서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양념장의 농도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뻑뻑한 정도가 돼야 되고요. 미리 하루 전에 만들어놨다가 냉장고에서 숙성시키면 더욱 맛이 좋지만 이렇게 바로 만들 때는 고춧가루 풋내가 덜 나게 상온에서 무가 절여지는 동안 숙성시켜주세요. 쪽파 반줌을 4cm 정도의 길이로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3시간 동안 소금과 물엿에 절여진 무는 이렇게 흐물흐물 정신을 못 차리게 됩니다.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릴 때 물에 씻지 말고 보자기나 천을 이용해서 물기를 꾹 짜주세요. 저처럼 팔뚝이 굵은 사람이 아니면 한 번에 짜기에는 힘이 드니까 나눠서 조금씩 짜주시고요. 아니면 평소 네 팔뚝 굵다라고 속으로 생각했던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좀 시키시고요. 힘껏 꾹 짜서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주세요.
힘껏 물을 꾹 짜낸 후에는 바로 믹싱볼에 넣어주세요. 여기에 준비해 놓았던 쪽파도 같이 다 넣어주시고요. 만들어 놓았던 양념장을 한 번에 다 넣지 말고 3분의 2 정도만 넣은 후에 버무려 주세요. 어느 정도 버무린 후에는 간을 보고 식성에 따라 남아있는 양념장을 더 추가해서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잘 버무리면 보쌈 없이도 반찬으로도 충분히 맛있는 오독오독한 보쌈 무김치가 완성됩니다. 집에서 전문점 못지않는 맛있는 보쌈 무김치를 만들어 보세요. 무말랭이 못지않는 오독오독한 식감에 감칠맛 나는 양념까지 합쳐진 보쌈 무김치. 보쌈이나 수육, 삼겹살이 없더라도 입맛을 돋궈주는 반찬으로 아주 좋습니다. 오늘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